와, 네, 다들 르하, 르마 hi라는 뜻. 다들 반갑습니다. 르마입니다. 아, 이거 나 오늘 방금 전에 방송 끄고 좀 자려고 했는데 너무 진짜 미쳤다라고 싶을 정도로 굉장한 정보를 알게 돼서 이렇게 잠깐 방송을 켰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요새 마인크래프트 던전 이거 하시는 분들 대부분의 던전 어디 도십니까? 대부분 우선은 카우방에서 먼저 아이템을 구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질척한 동굴에서 이제 아이템 파밍을 하시잖아요. 아이템 파밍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바인딩, 전사의 바인딩과 그리고 쿨감 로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2쿨감인데 이 버그 이용해서 오늘 안에 아마 3쿨감이랑 그리고 이제 바인딩도 107 이상 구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이거 약간 영상 좀 찍으려고 방송 좀 켰습니다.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르마 이거 1분 안에 깨는 거 실화냐? 와, 진짜 세계관 최강자의 게임이다. 뭐라는 거야. 아무튼 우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진짜 엄청난 버그를 발견해서 이거 보여드리려고 잠깐 방송 켰습니다. 한 10분 정도 주저리 주저리 떠들다가 갈 거예요. 자, 우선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깨는 거 보여드렸던 거 어땠습니까? 굉장히 간단했죠. 뭐 간단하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이거 컨트롤이 많이 필요했어요. 거의 대부분 이제 2명 이상이서 파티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2명이서 게임을 해야 됐기 때문에 이 퀴즈를 그 수수께끼라고 할 수 있죠. 퍼즐을 맞추는 게 2명 정도가 가는 게 왼쪽과 오른쪽을 나눠져서 깨는 게 가장 좋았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지금 보시면 왼쪽 방에 들어가서 이 모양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던전을 다 돌아야 되고, 그죠? 이 모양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던전을 다 돌아야 됐어. 그래서 막 이렇게 때려잡고, 막 이렇게 때려잡고, 그거 아니면 이제 뭐 다른 곳 나왔을 때는 막 그 버그 이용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그거를 넘어가느냐가 이 던전을 깨는 그 실력이라고 할 수 있었죠. 어? 아, 잠깐만. 이거를 얼마나 빨리 깨느냐가 결국 실력자의 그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어요. 뭐 여기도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서 여기서 계단에서 내려지기 직전에 이렇게 굴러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하셨었잖아요. 근데 이게 다 필요가 없어졌어요.
진짜 이게 다 필요가 없어졌어. 내가 진짜 아마 오랜만에 자막이랑 편집 하나도 안 하고 하는 그런 방송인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편집으로 아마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빠르게 굴러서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게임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다 필요가 없었어. 이게 미쳤다니까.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게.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우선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이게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것도 진짜 빠른 거잖아. 이것도 그냥 넘어가면 그냥 끝이니까. 근데 봐봐, 퍼즐을 풀 필요가 없어요. 봐봐. 퍼즐을 풀 필요가 없는 게, 봐봐요. 우선 달립니다. 쭉 달리죠? 쭉 달립니다. 그냥 냅다 달려요. 앞에 쪽으로 쭉 달려가요. 여기까지 뭐 똑같죠? 당연히 깨려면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달려가는 건 똑같습니다. 아, 아프다 이놈들아. 나 영상 찍기 좀 비켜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딱 붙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보셨어요? <laughs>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편집 하나도 안 하고 있습니다. 무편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어? <laughs> 미쳤냐고 이게. <laughs> 지금은 이게 끼어가지고 이게 안 되는 건데. 미쳤죠? 그러니까 퍼즐을 풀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니까? 예, 시간 어느 정도 걸리는지 한번 재볼까? 시간 한 번만 재볼까? 잠시만. 우선 좀 앞에 있는 애들 좀 정리 좀 해주고. 자, 얼마나 걸렸어? 타이머를 한번 켜볼까? 아, 봤습니다. 그거 봐가지고 영상 찍고 있어요. 잠시만요. 와, 이 답이 없네? 이게 된다고? 이거는 유튜브 빨리 올려야지. 야, 몇 초 걸리는지 한번 시간 좀 재보자. 잠시만 있어봐. 이거 시간 한번 재보자. 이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지가 너무 궁금해졌어. 이거를 시간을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궁금하지 않아요? 이거 몇 초 걸리는지? 이게 나도 궁금하거든. 나도 궁금하니까 한번 해보자. 이 깨는데 몇 초 걸리는지 한번 보자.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직 2쿨감이고요. 아, 2쿨감이라 가지고 아직 완벽하게 세팅이 안 됐다는 점. 그러니까 3쿨감을 하면 훨씬 빠르겠죠. 근데 어느 정도 걸리는지 한번 봅시다. 아시겠죠?
자, 한번 봅시다. 시작하고 뛸게요. 한 1초 정도 좀 더 걸리는데 저거는 그냥 페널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속 달려요. 우선은 당연하죠. 길 꼬였는데 괜찮아요. 우선 이게 두 명이서 안 하고 혼자서 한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왜냐면 나 같은 아싸한테는 굉장하다니까. 이게 상자 까는데 30초 걸려. 나 1초 비고 실수하고 그랬는데도 30초면 된다니까? 그 다음에 이거까지 들어가면 42초. 봤어요? 42초 걸려? 42초. 미쳤는데? 응, 그냥 이거 시간 쟀다가 껐다가 쟀다가 껐다가 안 하면 그냥 끝이라니까? 와, 이거는 진짜 혁명이다. 자, 그러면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야겠죠. 우리들이 지금까지 키보드가 좋다, 키보드 마우스가 좋다, 또는 패드가 좋다, 이게 되게 많이 갈렸었는데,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패드가 무조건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드가 없으신 분들은 살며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하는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자, 여기 구석에 붙으신 다음에 마우스를 가지고 가시고 이 좌클릭을 누르는 것과 동시에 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말해주다가 이거 동시에 안 눌러도 되는데? 이거 동시에 안 눌러도 돼. 아니, 잠깐만. 이게 패드 필요한 거예요. 예, 패드가 필요한 건데 어떤 거냐면, 잠깐만, 이거 설명을 다시 해줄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 이게 나는 동시에 눌러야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동시에 안 눌러도 되네요. 그럼 훨씬 쉬워요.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내가 나도 모르게 이게 내가 배운 방식이랑 다른 방식으로 돼버려가지고, 근데 하는 거는 훨씬 쉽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우선 달려가요. 쭉 달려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들이 해야 되는 건 뭐다? 스피드. 그냥 최대한 빠르게 아까 전에 그쪽까지 달려갑니다. 쭉 달려가서 쭉 뚫고 달려가서 쭉 달려가요. 쭉 달려가서 여기 구석에 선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우스 좌클릭을 한번 탁 눌러주고 키패드에서 이제 움직이는 키 있잖아요. 그거를 오른쪽 위로 탁 움직여주면 돼요. 저 버튼을 누른 다음에 오른쪽 위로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저 문 쪽에다가 좌클릭을 해서 문 쪽으로 클릭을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깔끔하게 키패드에서 왼쪽 위를 누르는 거지.
야, 완벽하지 않아? 미쳤다. 지금까지는 거의 두 명이서 이제 최소 두 명이서 최소 두 명이서 왼쪽 방이랑 오른쪽 방을 맡아가지고 좀 잘하는 사람 네 명이서 해서 오른쪽으로 한 명 뛰고 왼쪽으로 세 명이 들어가는 거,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었다고 하면 이제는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차피 친구가 없잖아요. 나도 없고. <laughs> 그러면 원래 혼자서 막 두 군데 다 들어가가지고 시간 엄청 오래 걸리고 그랬어야 됐는데, 특히나 왼쪽이 이제 버그가 안 되는 상황이 되면 굉장히 시간 오래 끌렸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냥 이쪽으로 쭉 달려서 이제 퍼즐 푸는 시간도 필요 없어. 그냥 이쪽 구석에 붙어서 여기에다가 마우스 좌클릭 툭 누르고 툭 키패드로 오른쪽 위로 들어가주면 이런 식으로 바로 들어가진다는 거. 와, 미쳤다. 여러분, 템 파밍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게 카우방보다 쉬워. 솔직히 카우방에서 티어를 올리라고 하는 이유가 카우가 여기보다 더 쉬우니까였는데, 키패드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제일 좋은 아이템. 솔직히 지금 이 게임에서 바인딩 미만 잡이잖아요. 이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에서는 바인딩 미만 잡이라고. 이거 이 무기 미만 잡이라고. 이 밑으로는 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카우방보다 여기가 더 어려워서 애들도 많이 때리고 퍼즐도 맞추기 어렵고 버그 삑사리 나면 시간 오래 걸리고 굉장히 많이 힘들었잖아. 근데 이제 패드만 있다면, 패드가 없는 분들이라면 너무나도 미안하지만 이번 기회에 패드를 한번 사보는 건 어떨까요? 진짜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지. 내가 던전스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솔직히 키보드 마우스 가지고 손가락 아프게 하는 것보다 원래부터 패드가 좋았거든요. 저는 원래부터 패드를 추천을 드리던 사람이라 가지고 원래도 패드가 좋았는데 패드를 살 이유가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 이렇게 쭉 가셔서 여기 클릭 한번 탁 누르고 짠! 야! 이게 뭐야? 미쳤네 그냥. 자, 여러분들도 이 버그를 이용해서 한번 꿀을 빨아보는 건 어떨까요? 아, 진짜 너무 좋은 방법 아니야? 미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진짜 그냥 달리는 아이템만 끼고 그냥 계속 쭉 달리면 돼. 자, 이 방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도 쿨감템 그리고 전사의 바인딩 먹어서 더 클린하게 이제 사냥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들 유바! 유튜브 바이란트, 르마 바이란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